네, 전면 재수사 위한 전면 재수사 촉구 국민서명입니다.
자, 2019년도 10월 6일 따뜻한 가슴을 가지신 해외재외 동포 여러분, 전국에 계신 세월호 촛불 국민 여러분, 416TV가 라이브로 문을 열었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항도 부산 제24회 국제 부산영화제가 열리고 있는 영화의 전당 통로에 있는 곳에 세월호 전면 재수사를 향한 서명과 함께, 그리고 사기를 쳤던 잃어버린 대통령의 7시간의 영화와 그리고 이번에 경쟁작으로 출품이 되었던 주현숙 감독의 당신의 사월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세월호 진실규명을 향하는 길에 불을 좀 지피고자 416TV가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서명도 많이 해주시고, 대체적으로 아직도 밝혀진 것이 없냐고 다들 그렇습니다. 놀랍지만 그래도 차분히 차분히 오신 분들한테 이야기도 하고 리본 나눔도 하고, 또 조국처럼 세월호 수사를 하면 반드시 살인자는 잡아낼 수 있다는 그런 피켓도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화의 전당에 왔으니까 설정이 아니죠. 라이브입니다. 예, 이렇게 주최 측에 우리 시네마달 우리 김유건 대표님이 말씀을 해 주셔서 나름대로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페이스북에서는 조금 전에 여기가 우리가 알다시피 박근혜 박자만 나오면 경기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죠. 예, 대통령의 7시간 그 이상호 감독의 영화가 열리는 그 건물 앞에서, 예, 우리 매국당인가요? 예, 매국당이 오늘하고 내일하고 텐트에 집회 신고를 해놓고 거기서 노란 옷을 찍고 간다고, 예, 생쇼를 하는 바람에 또 할 수 없이 우리 구미에서도 오셔가지고 리본에 지금 함께 해주시고요. 예, 우리 진석쌤, 루치아쌤, 서울에서 우리 세환쌤도 내려오시고요. 우리 뮤지컬계 촛불장군 우리 장재승 배우님도 함께 해주시고요. 예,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해주십니다. 제가 조금만 더 서명해 주시는 분들 뵙고, 영화의 전당이니까, 예, 레드카펫은 못 밟아도 세월호 진상규명을 한다. 예술의 영화의 전당 본무대에 가서 상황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제가 서명해 주신 분들한테 일일이 허락을 맡을 수도 없고 그래서 좀 옆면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원래 카메라 앞에다가 방송 중 이렇게 써놓으면 좋은데, 예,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해서 지금 카메라 밑에 삼각대에는 당신의 4월 포스터가 되어 있고요. 예, 한 지금 10분이 채 안 됐는데, 예, 그 간이 서명 테이블을 피자마자 달려들 오셔서, 예, 처음에는 리본도 미처 꺼내지 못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세월호 전면전
오늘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이나 또 혹시 우리가 알만한 영화인들이 가시면, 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인터뷰 요청도 좀 해보고, 예, 지금부터 한 30분 정도 416TV 라이브로 이렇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나중에 또 업로드가 되니까요. 예, 라이브 때 못 보시는 분들, 지금 현재 보시는 분들 공유도 좀 해주시고 하셔서, 예.
되게
자, 영화의 전당의 본무대를 한번 좀, 예.
전면 대사 촉구 서명입니다. 세월호
예, 여기가 영화의 전당 <laughs> 본무대입니다. 그래도 서명도 받지만, 예, 여러분들 못 오시는 분들, 예, 416TV 영상을 통해서, 예, 양쪽에 이렇게 메인 화면도 있고요. 가운데에서 예전에는 기자석들이, 기자분들이 앞으로 다 붙어서 관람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 원래는 이렇게 레드카펫이 사이드로 와서 중앙으로 들어가고, 예, 기자단은 조금 뒤로 빼놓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일대가 전체적으로 지금 영화가 다, 예, 많은 영화가 상영이 되고 있고요. 작년에 우리 한건쌤, 세환쌤하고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포토존인데 지금은 자동차 한 대가 있고, 예, 사진 찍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우리 시네마달 김일권 대표님 <laughs> 도망다녀, 예, 이렇게 관계자한테 협조를 좀 구해 주셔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예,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 혹시라도 오시게 되면 먹거리 뭐 장터라기는 좀 그렇고요. 예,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요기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예, 부산 국제영화제 경쟁작 부문 당신의 4월, 예, 이
만들지 말고 다시 가자.
공연은 세 번, 아, 공연이란다. 죄송합니다. 상영은 세 번입니다. 6일날, 오늘이죠. 4시 30분에 해운대 장산 5관에서 한번 열리고요. 아, 요거는 GV가 없습니다. 감독과의 대화가. 그 다음에 10월 8일날 화요일날 8시, 저녁 8시에 롯데시네마 센텀시티 3관.
오늘 저희 대통령 7시간 이상호 감독 했던 그 장소이군요. 예. 롯데시네마 센텀시티 3관입니다. 희한한 게 신세계 백화점 건물 안에 7층에 예, 3관이 있더라고요. 롯데시네마. 그 다음에 10월 9일 날 수요일 날 5시에 예, CGV 센텀시티 2관. 네. 요렇게 화요일 날과 수요일 날은 감독과의 대화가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혹시 부산에 계시는 분들 아니면 부산에 계신 지인들한테 당신의 4월이 어땠는지, 예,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예, 세월호 가족이 나와서 하는 뭐 세월호가 침몰되고 그런 것이 기존에 했던 게 아니고요. 저희 가족들 옆에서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 피해자 가족들, 생존자분들 옆에서 함께 오셨고, 때로는 더 치열하게 싸워주셨고, 때로는 더 치열하게 울부짖어 주셨던 우리 시민들을 상대로 한 그런 당신의 4월 5분이 나오시는데요. 네, 우리 잘 아시는 청와대 올라가는 길에 통인동에 커피 사장님도 계시고요. 인천인가요? 영어 선생님도 계시고 대학 선생님도 계시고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세월호 인양을 지켜봤던 동거차도 산꼭대기에서 세월호가 바라봤던 우리 가족들, 그리고 동거차도 주민이신 우리 이영영 선생님도 그날의 4월을 기억해 주시고 잊지 말자고 해주시는 영화, 온 가족이 나오셔도 괜찮은 영화입니다. 세월호 자체가 무겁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영화 중에서는 그나마 가족들하고 우리들의 바로 이야기, 2014년도 4월 당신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함께 머릿속에 회상도 하시면서 영화 관람을 좀 많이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아직 예, 극장에 나갈 그런 계획은 좀 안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당신의 4월이라고 하는 그 영화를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되어서 정말 많은 고생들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뭐 블랙리스트 배급사죠. 우리 시네마달이. 제가 김을건 대표님한테 농담으로 그랬습니다. 김 대표님 돈만 안 되는 거 쫓아다니네요. 남들은 돈 되는 것만 쫓아다니는데 돈만 안 되는 거 쫓아다니시니까 제가 감사한 마음을 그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시네마달 항상 좀 검색해 주시고 휘청휘청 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예, 좀 후원할 방법도 고민도 좀 해주시고요. 또 영화가 나왔을 때 또 함께 해주실 그런 방법도 고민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19년도 다이빙 벨로 인해 가지고 부산국제영화제가 반토막 났던 대한민국 영화계를 되지도 않는 국가 정부에서 지고 펴고 했던 세계적인 영화제 부산국제영화제가 당신의 4월로 인해서 다시 뜨겁게 우리 영화 산업이 부활되는 그런 부산국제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416TV 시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따뜻한 가슴을 가지신 세월호 촛불 국민 여러분, 잊지 말고 기억하는 걸 넘어서 서명과 함께 행동해주는 촛불, 조국처럼 세월호를 5천까지는 아니더라도 당사자들만이라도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검찰이 될 수 있도록, 적폐 검찰이 아닌 국민 곁에 있는 진정한 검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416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서명해 주신 분들 잠깐만 더 비춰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